안녕하세요. 연두티비 괄호 열고 숫자 3 괄호 닫고입니다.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. 힘. 여러분의 맹목적인 응원이 필요합니다. 때로는 후원, 때로는 후원. 수족관 운영도 했습니다. 태권도장도 운영해봤습니다. 엔터 사업도 해봤습니다. 하지만 그 어떤 것들보다 저에게 어울린 직업은 바로 몸캠 유튜버였습니다. 유튜브 안에서의 랜선 연애에 푹 빠졌습니다.
우리 엄마를 만나기 전에 누구누구 만났어요?
지일알도 풍년이다. 내가 그걸 말할 것 같아.
에이, 그러지 말고 누구누구 만났는지 얘기해주세요.
지일알도 풍년이다. 내가 오드리 헵번 같은 스타일의 여자를 좋아하지만 반민주적으로 다 몸캠한 게 죄는 아니지 않니?
몸캠하고 사진을 저장하니 범죄자 소리 듣죠. 몸캠뿐만 아니라 실제로 만나기도 했다면서요.
지일알도 풍년이다. 그것까진 말 못해.
몸캠 아저씨 몸캠 사진 소장하다 깃방맹이 맞았잖아요.
뭐라고? 고막이 나가서 잘 안 들려.
몸캠 아저씨 왜 몸캠 사진 소장했어요?
수면제를 뜯어야겠다.
아니잖아요. 그때 깃방맹이 맞고 나서 밧줄 구입했잖아요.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. 순서 뒤죽박죽이야.
살자쇼를 너무 자주 하다 보니 순서가 헷갈렸어.
제가 알려드릴게. 욕 까먹지 마세요. 그때는 쿠팡에서 구입한 프리미엄 밧줄이었어요. 근데 몸캠 아저씨 그때 셀카 왜 찍었어요?
슬퍼 보이지 않았니?
겠냐? 왜? 온 동네 소문내고 인스타 스토리에도 올리지 그러셨어요. 너무 꼴값이었어요. 원래도 그렇지만 좀 많이 짜쳐 보이고 모질이같이 보였어요. 혹시 그때 셀카 복수하려고 옥상 번지 점프쇼 때 황비홍 사진 나오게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?
옥상 번지점프쇼 솔직히 나 좀 멋있지 않았니?
슬랩바가 너무 더러워서 놀랬어요. 옥상 번지 점프쇼는 다음 시간에 얘기해요.